안녕하세요. 아틀란타 주택에 대해 상세 정보를 알려드리는 밀리어니어 부동산의 이경민입니다. 이번 주 영상은 원래 지난주에 소개해드린 톨 브라더스의 새집 단지 중에 사우스브룩이라는 곳을 좀 더 구체적으로 소개해드리려고 했는데요. 요즘 Lawrenceville 지역에서 핫하게 판매되고 있는 40만 불 후반대 싱글홈 단지가 있어 여기를 먼저 소개해드리는 것이 좋을 것 같아 순서를 바꾸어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이 단지는 제가 몇 주 전에 방문했었는데요. 당시에 builder는 단지 초입 지역에 건축 중인 주택을 판매 중에 있어서 좀 더 단지 안쪽으로 판매가 시작되면 영상을 제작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단지의 집들이 모델 홈이 아직 준비되지 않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빠른 속도로 계약 판매가 진행되고 있어 이미 단지 30% 정도의 주택이 판매되었고 릴리즈가 되자마자 판매되고 있어서 이곳에 관심이 있는 고객분들도 계실 것 같아 급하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 단지의 이름은 Stratford Square라고 하며 builder는 미킨리 홈즈로서 주로 동부 4개 주에서 건축 사업을 하고 있고 아틀란타만 해도 21개의 새집 단지를 조성하고 있는 중견 건축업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Stratford Square는 대부분 40만 불 후반대의 2층짜리 싱글홈 단지로서 총 세대수는 90가구이며 이 중 벌써 30채 정도가 건축 진행 과정에서 판매되었습니다. 단지의 위치는 Lawrenceville에 있지만 H-Mart Duluth와는 8마일의 거리에 있어서 제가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스윗 워터 그린 단지로부터는 동쪽으로 4마일 거리에 있기 때문에 둘루스 한인타운 생활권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40만 불 후반대의 새집 단지입니다. 이 단지는 일부 집들의 위치가 로날드 레이건 파크웨이 도로와 인접해 위치해 있는데요. 현재로는 이 길과 인접한 집들은 대부분 계약이 완료된 상태이며 현재는 단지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판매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 구매할 경우 집의 위치도 초기 판매분보다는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builder가 짓고 있는 플로어 플랜 수는 4종류가 있고 지난 주말에도 몇 채가 계약에 들어가고 오늘 현재 available한 주택은 4채가 남아 있습니다. 이 집들이 완공되는 시점은 내년 5월과 3월로 되어 있습니다. 표시된 집들의 가격은 기본 가격으로 웬만한 피처는 갖춰져 있다고 하며 좀 더 업그레이드를 원하시는 고객분들께서는 업그레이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Builder에 의하면 집의 판매 속도가 너무 빠른 데 비해 계약 상태에 있는 집들을 너무 많이 holding하고 있을 수가 없어서 release를 조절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먼저 설명드린 4채가 판매되면 이후에 먼저 판매된 집들의 closing에 따라 순차적으로 추가 release할 예정으로 앞으로 release될 집들은 완공이 아마도 내년 5월 이후가 될 것 같다는 설명이 있었습니다. 이 단지 HOA는 750불, initiation fee는 750불, 그리고 transfer fee도 750불입니다. 계약금은 구매가의 2%입니다. 이 단지는 Lawrenceville이긴 하지만 둘루스 한인타운과도 멀지 않고 가격도 싱글홈으로 40만 불 후반대인 점, 그리고 계약은 지금 하더라도 입주는 내년 5월 이후에나 하고 싶으신 굳이 학군이 중요하지 않은 분들에게 적당할 것 같아 소개드렸으니 관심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이전에 몇 번 소개드렸던 스윗워터 그린 단지에서는 오는 11월경에 마지막으로 남은 싱글홈 10채 정도를 판매 예정으로 가격은 53만 불에서 55만 불 정도를 예상받았습니다. 이것도 waiting list가 있는 점 감안하시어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미리 waiting list에 추가하면 좋을 것 같고요. 반면에 2층, 3층짜리 타운홈은 내년 초중반까지는 계속 판매가 예상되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공유드리는 모든 영상을 제가 직접 만들기 때문에 고객분께서 특별히 관심 가는 단지나 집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실 경우 개별적 영상 촬영을 통해 주변 환경과 실시간 분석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특히 타주 고객분들 중에 건축기간이 오래 걸리는 presale lot 계약 후 아틀란타를 자주 방문하셔서 집 경과를 확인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중요한 진행 과정을 영상으로 공유드림으로써 고객분들의 궁금증을 최대한 해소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서비스를 기대하시는 고객분들이 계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